안녕하세요. 다육별당 걸이대 별당에 나온 시간이 지금 금요일 밤 11시. 그러니까 불금을 잠 못 이루고 다육이 앞에서 얼쩡거리고 있습니다. 퇴근을 지금 했다고나 해야 할까요? 저녁에 일하는 사람들과의 회식도 근무라고 업무의 연장이라고 본다면 저는 지금 퇴근해서 집에 막 도착했는데 아파트 안으로, 저 음주 안 하고 왔어요. 아파트 안으로 운전해서 씩 들어오는데 우리 집이 깜깜한 거예요. 남편은 부모님 뵈러 내려갔고 두 아이가 집에 있어야 되는데 집이 깜깜한 거죠. 그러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공부하러 아이가 독서실 가고 없을 수도 있고 큰아이는 집에 없을 수도 있고 생각하면서 집에 들어왔는데 아이들이 벌써 취침에 <laughs> 들었더라고요. 제가 좀 확실히 늦은 거죠. 그래도 아마 다육이가 없던 시절에는 저는 TV를 켜거나 하지 않았을까요? 근데 다육이가 있고 요런 별당이 있고 요런 사랑스러운 식물이 사는 이 별당이 저로 하여금 내다보게 하고 살피게 하고 그리고 말을 걸고 싶어지게 하는, 근데 <laughs> 이건 순전히 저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요. 어제 말고 그제 하루 종일 비 맞고 어제는 차광을 좀 해준 상태였고 오늘은 살짝은 급했고 또 살짝은 그래 차광 안 해주면 어때, 하늘이 쨍하지도 않고 적당히 흐린데 이러면서 차광 안 해주고 갔더니 저는 지금 둥근 잎 비치 후리대가 벌써 동글동글 말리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이게 심야의 그 명암에 의해서 착각이 일어난 것일 수도 있는데요. 어우, 지금 왼손으로 요 아이를 집으려고 하니까 잘 안 집히는데 얼굴을 좀 다물고 있어요. 아침만 하더라도 훨씬 펑퍼짐해 보였는데 지금 살짝 다물고 빵떡이든 얼굴이 좀 다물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. 벌써 하루 만에 오늘 해를 받았다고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보긴 했는데 내려놓으려고 하니까 좀 불안해서 카메라 내려놓겠습니다.
둥근잎 비치 후리대 보면서 얼굴이 많이 오므라들었다고 말하려고 했더니 요 아이는 많이 둥글게 여전히 접시 마냥 접시꽃 당신 마냥 이렇게 펼쳐졌지만, 그래도 정말 진심으로 오늘 하루 만에 제가 차광을 전혀 안 해주고 간 탓이었는지 햇볕에 바람에, 오늘 바람도 솔솔 불었어요. 기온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고요. 그랬더니 좀 진심으로 다물어졌어요. 러블리 로즈, 그죠? 많이 다물어진 것 같지 않나요? 벤바디스. 그리고 요 핑크 프리티인데요. 핑크 프리티가 목이 무척 말랐던 상태여 가지고 빗물 잔뜩 먹고 건강해졌는데 많이 다물어졌다는 생각을 했답니다. 요 밤에 요 아이 시트리나인데요. 밤에 시트리나는 하늘의 별이 소풍 나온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별들의 소풍. 밤이라 제가 이 말 저 말 합니다. 12시가 넘었어요. 12시가 넘은 시간에 걸이대 다육이가 있어서 그러고 봤더니 선스타의 요 얼굴 가장 상단은 누구보다 별이에요. <laughs> 별들이 반짝이는 이 시간. 하늘을 한번 비춰볼까요? 이게 지금 후레쉬를 펼친 하늘이라 생각보다 하늘에 안 잡히는데요. 약간 양떼 구름처럼 하늘이 구름이 얼김설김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한번 확 구름을 휘저은 것처럼 보여지는 하늘입니다. 도테랑도 좀 다물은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오늘 아침에 가장 빵떡이었던 <laughs> 저 이 펜지가 더 더 좋아요. 매일 좋았지만 오늘 이 시간에 펜지는 이 색감 보세요. 카메라 이 후레쉬 탓인데요. 안으로 올수록 흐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진해지면서 이게 파도가 만들어내는 바다 물빛 같기도 하고요. 이쁘지요? 펜지도 좀 다물어졌다고 조금 우겨 볼 건데, 요 멀로도 보세요. 요 라즈베리 아이스 엄마와 아기들. 내일 아침에는 제가 이 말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르겠는데요. 밤에 봐서 그런지 좀 다물었다고 말하고 있고, 왜냐하면 지금은 이 아이들이 이 퍼진 얼굴이 좀 빨리 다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바람이 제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고, 조급한 내 마음을 지금 다육이한테 막 주장하는 거죠. 너네 다물어졌다고 내가 말할 건데 동의해 줄 거지? 뭐 이런 방식인 것 같기는 한데요.
늦은 시간 아파트 집의 불빛은 까맣게 꺼져 있었지만 보이지 않아도 걸이대 별당에서 다육이들이 저를 기다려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제 발걸음이 얼른 옷 갈아입고 걸이대로 가봐야지 하는 바쁜 걸음으로 와서 다육이부터 먼저 보고요. 이제는 이 늦은 밤에 설거지도 해야 되고 내일도 출근하는 직장맘이라 그냥 편안히 쉴 수만은 없겠지만 저에게 불금은 다육이로 마감합니다. 다육이 안 키웠으면 오늘 같은 날 다소 좀 쓸쓸할 뻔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. 이렇게 다육이 영상을 담아보면서요. 혹시 제 영상 보면서 마음 한켠 저처럼 쓸쓸했다면 위로받으시고요. 함께 다육이 키우면서 영상으로 서로 소통하고 같은 식물을 좋아한다는 그 마음 하나로 봐주시는 시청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다육이 이야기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